아, hi. 아, 잠시만.
네, 장담을 못하지만 장담을 합니다. <laughs>
너 매국노냐? 이런 식으로 장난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어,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자단 박정주입니다. 와, 자, 이번에, 네, 네. 아, 이번에 좀 어문학부 외국어 편으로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 다양한 학과 전공생들이 좀 모였습니다. 각자 이제 가볍게 본인 전공, 예, 전공의 언어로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부터.
아, hi. 아, 잠시만. Hi. 네, 안녕하세요. 영어학과 이공학번 박지혜입니다.
아, 大家好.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중국어학과 이 학번 이주찬이라고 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こんにちは. 어문학부 일본어학과 이일학번 김다빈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뭐 전공에 대한 좀 로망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처음 들어갔을 때. 혹시 각자만의 로망이 있었나요?
정말 원어, 원어민과 유창하게 대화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보다 텍스트를 되게 많이 봐요. 책,
아,
음.
다 책으로 수업을 하고 교수님들도 한국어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건 조금 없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어, 대면으로 많이 풀리면서 유학생, 외국인 유학생들이랑 일 대일이나 이 대일로 묶어서 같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국제 교류 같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오,
그런 걸로 이제 그 외국인 친구들 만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문학부 전체에 대한 약간 이게 있어요. 진짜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랑 이제 소통하면서 교류할 수 있는 있는 걸 전 조금 네, 이런 거에 대해 좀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로망이라고 하면은 이제 일본어로 이제 교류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일본어에 관심이 많았을 때 일본어 공부를 하거나 제이팝 노래를 듣는 경우에 이제 친구들이 너 매국노냐? 이런 식으로 장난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같이 일본어를 배우고 그 일본 관련된 문화로 이제 같이 즐길 수 있는 친구가 늘어나겠다 이런 로망이 있었습니다.
어, 아, 네. 아. 자, 혹시 각자 회화가 혹시 가능하신지?
어, 간단한 자기소개만 가능하고 원어민까지는 <laughs> 아니라서 학과 내 speaking 수업 열심히 수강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저는 네, 회화가 가능합니다.
혹시 중국에 몇 년 사셨죠?
중국에서 십삼 년 정도 살았어요.
와, 네, 그러면 한번 중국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와.
어, 어떤 거 보여드리면 될까요?
중국어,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정, 정말 더운데 학교 가기 너무 싫다. 이런 거. 아, 학교 너무 가고 싶다.
아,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이런 거.
哦，今天天气特别好，我得想想我该怎么上学校。
네, 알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아, 전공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저희 영어과는 영어학이랑 영문학을 나눠서 배우는데요. 영어학은 저 우리가 흔히 아는 문법, 만약에 뭐 I am a girl 있다고 하면 그거를 다 주어, 동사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 분석하는 걸 많이 하고, 영문학은 이제 영미 시나 영미 희곡, 영미 소설 그런 걸 주로 배워요.
어,
중국어도 일단 기초적인 것부터 이제 성조라던가 아니면 이제 어, 뭐 한어병음 이런 것부터 이제 시작해서 배우고 문법적으로도 다가가긴 해요.
저 일본어 학과에서는 기초랑 응용이랑 심화에 따라 일본어를 교육하기도 하는데 이제 일본의 정치, 경제, 문화 쪽으로도 연구 전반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을 교육하기도 합니다.
자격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영어는 다들 아시다시피 토익, 그리고 토익 스피킹, 오픽, 텝스 이런 게 있고요. 어, 영어과는 복수 전공도 되게 다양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관광 통역 안내사나 아니면은 무역 영어 이런 자격증도 많이 취득하고 있습니다.
아,
여섯 종류가 한 여섯 개 정도 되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비중이 있는 게 이제 에이치에스케이, 에이치에스케이케이 이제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중국어 테스트라고 있거든요. 그건 이제 또 무역 쪽으로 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아마 그거 자격증 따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일본어학과 이제 관련 자격증으로는 약 다섯 가지 정도로 추릴 수가 있는데 제이엘피티, 제이피티, 이제이유, 에스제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 꼬였어요.
네, 괜찮아요.
<laughs> 제이엘피티, 제이피티, 에스제이피티, 이제이유, 비제이티 정도가 있습니다. 네.
아, 이 전공을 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제가 어릴 때부터 관광 분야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관광의 전문적인 관광 지식뿐만 아니라 언어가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접해온 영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잘하는 것도 중국어고 할 수 있는 것도 중국어이기도 한데 어, 사실 이제 이렇게 안 좋은 인- 중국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좀 어느 정도 바꾸고자 하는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겉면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번 직접 체험하면서 아, 중국은 딱 아, 이런 나라구나라는 거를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바로 옆 나라이지만 문화가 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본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면서 고등학교 때 이제 제이 외국어로 일본어를 선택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는 좀 얕게 배우다 보니까 더 제대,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전공을 일본어로 선택했습니다.
저희 타 학과생들이 수업을 듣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들을 수 있는 수준인가요?
이게 그 기초, 핵심, 심화, 응용 다 달라서 좀, 아, 네, 아니요로 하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기초나 핵심은 정말 들을 수 있어요.
아,
똑같이 이제 영- 기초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 괜찮고요. 이제 핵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초가 있으신 분이 들으면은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중국어가 이제 어렵잖아요. 솔직히 이제 배우기에. 그래서 기초가 안 잡혀 있는 상태시라면은 이제 기초 교과군을 들으시는 걸 추천하고요. 만약에 어느 정도 기초가 되시고 이제 한자라든가 이런 걸 좀 알고 계신다 그러면은 네, 핵심도 괜찮은 것 같아요.
기초 관련은 처음 들으시는 분께서 수강하시기 좋고, 이제 물론 문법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문화 이런 수업도 있기 때문에 그런 수업에서는 처음부터 그냥 들으셔도 무관하다고 생각합니다.
취업은 혹시 보통 어떻게 해요? 취업 같은 건?
취업, 영어에 관련된 있는 직종들은 일단 거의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복수 전공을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영어와 다른 분야를 융합해서 취업하는 사례도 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대학원 쪽 진학하셔서 통역사로 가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기자, 관광 쪽으로 이제 여행사나 호텔, 항공 이런 데 가시는 것 같습니다.
중국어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언어 계열이다 보니까 이제 관광 쪽이나 비즈니스, 항공 이런 쪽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역 같은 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 이제 어문학부 이제 메리트 그 교직 이수 있잖아요. 네, 그거 이제 그것도 동시에 하게 되면은 이제 교사가 될 수 있는 방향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문학부들은 이제 복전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경영학과를 복전을 하신다 하면은 이제 외무 공무원 쪽이나 무역회사 및 해외 기업 쪽으로 나갈 수 있고, 관광 같이 복전을 하신다 하는 경우에는 여행사나 아니면 항공사 쪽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이제 교직 이수 같은 경우에는 교육계 쪽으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혹시 세 분 다 다 교직 준비하시는 건가요?
영어과는 교직 이수가 없습니다.
아, 아, 네, 이렇게, 아, 네.
만들어주세요. <laughs> 영어과도 해주세요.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기초 수업이 되게 잘 이루어져 있으니까 저희 과 교수님들을 믿고 오시면 될 것 같고, 과 활- 수업 이외에도 이제 학생회나 그런 활동들을 하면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꼭 저희 학교 영어과로 와주세요.
솔직히 중국어 어렵긴 하지만 기초만 따면은 네, 아주 무지하게 재밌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중국 여행 같은 데 네, 가실 때 아주 유용하게 중국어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제 교수님들도 네, 아주 좋으신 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소모임이 이렇게 있는데 소모임도 되게 재밌어요. 이제 중국 문화 체험 같은 거 하는 소모임도 있고, 같이 봉사하면서 이제 여행을 네, 떠나는 그런 소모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어과에 오시면은 네, 아마 많이 즐거우실 거라고, 네, 장담을 못하지만 장담을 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일본어학과에 오시는 분들께 한마디 전달하고자 하자면, 친구들과의 교류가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전공단 같은 곳에 이제 소속하셔서 아주 즐겁게 활동하시면 적응도 잘 하실 거고, 이제 막 저 수업만으로는 이제 실력이 많이 안 늘고 부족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학교에서 운영하는 스터디나 소모임 같은 거에 잘 참여하셔서 실력을 점차 내시면 될 것 같고, 이외에 더 하고 싶은 말은 내년에서가 아니라 내년에 <laughs> 학교에서 뵙고 싶습니다.